안녕하세요. 대박 주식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음, 이동평균선과 에이티알, 에이티알은 변동성 지표죠. 에이티알로 만든 이평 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평균, 자, 이동평균과 어, 에이티알을 활용해 가지고 어, 이평 밴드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평균선과 에이티알을 결합해서 새로운 지표를 생성하고, 어, 이동평균선을 한 개 더 만듭니다. 엠에이 투라는 이동평균선. 자, 엠에이 투는 어, 종가가 이동평균선보다 클 때, 클 때 에이티알을 적용한 걸 이동평균선에서 빼고, 음, 작을 때는 더하고, 자, A, 엠에이 쓰리라는 이동평균선은 어, 종가가 이동평균선보다 클 때 어, 이동평균선 M, 엠에이 투에다가 요거죠. 위에 엠에이 투에다가 어, 에이티알을 더하고 아니면은 빼고. 자, 이렇게 해서 큰 값, 큰 값을 돌파를 할 때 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만 이야기하면 잘 모르, 모르시겠죠. 음, 차트를 보고, 자, 요렇게 밴드가 생성이 됩니다. 자, 밑에 지지밴드, 위에 저항밴드, 이렇게 밴드가 생성이 되죠. 아까 그 값으로 지금 만드는 밴드입니다. 자, 요렇게 지지와 저항을 볼 수가 있고, 요렇게 이제 그 값을 돌파할 때, 저 에이피위성이죠. 오늘 상한가 간 종목, 요렇게 이 부분에서 자, 돌파를 할 때, 여기도 마찬가지죠. 돌파를 할 때 요 노란 선이 나오게끔 지금 되어 있습니다. 차트를 한번 음, 돌려보고, 자, 에이피위성 조금 전에 거죠. 요거죠. 제노코, 제노코도 여기서 돌파를 했죠. 현대힘스, 현대힘스도 오늘 상한가 전에 어제 돌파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상승, 세아, 세아도 오늘 돌파를 하죠. 이렇게. 자, 이수페타시스도 여기서 돌파를 합니다. 기간값은 지금 이십에 이로 되어 있습니다. 이십에 이로 되어 있는데 뭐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뭐 백이십을 하실 분은 백이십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알아볼 수 있겠고, 음, 에이피위성 요건, 자, 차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죠. 자, 밴드 만들어 보겠습니다. 위에 지표. 자, 우클릭 하시고 수식관리자, 음, 자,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하시면 되겠죠. 하시고 지표명은 어, 요걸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 밴드의 색, 색을 칠하기 위해서는 여기 제목에 일목균형표가 들어가야 됩니다. 요거는 뭐 기본이니까 다 알고 계시겠죠. 자, 요렇게 제목을 제목, 제목을 좀 크게 보겠습니다. 자, 요, 요렇게 제목 이 앞에 거는 아무, 아무, 아무거나 적어 주시면 되고, 요, 요 뒤에 요 단어가 들어가야 됩니다. 요 단어가 일목균형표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됩니다. 제목에. 자, 제목에 일목균형표라는 단어가 들어가고, 자, 지표 조건은 기간값은 이십, 지금 이십으로 되어 있는 거 뭐 조정이 가능합니다. 육십으로 하실 분은 육십으로 하시고, 음, 자, 밴드 포 distance는 이로, 이로 했습니다. 그 볼린저 밴드의 그 값하고 표준 편차 값, 값하고 비슷한 개념입니다. 어, 볼린저 밴드도 이십에 이 이런 식으로 쓰죠. 그것처럼 이 위에 더하는 위에 상단선과 하단선을 만들 때 사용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넣어 주시고, 수식은 이 밴드를 만들기, 요 음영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 번과 오 번에 넣어야 됩니다. 사 번과 오 번에. 사 번에 엠에이 투를 넣고, 어, 오 번에 엠에이 쓰리를 넣습니다. 요거, 요거 처음 오시는 분들은 요거 주의해야 됩니다. 사 번과 오 번에 반드시 넣어야 됩니다.
자, 엠에이 투하고 엠에이 쓰리는 앞에 공식이 있죠. 요, 요겁니다. 요거 요거 요거를 엠에이 투는 엠에이 투를 넣고 엠에이 쓰리에는 엠에이 쓰리를 넣고, 자, 자, 요렇게 엠에이 투, 쓰리. 수식 삼 번에는 위에 이동평균선을 기반으로 하죠. 이동평균선을 기반으로 해서 에이티알, 에이티알 값을 더하고 빼고 하는 겁니다. 변동성 지표를. 수식 삼에는 요거를 넣어주시고, 이것도 앞에 있죠. 요겁니다. 요거. 요거는 수식 삼, 요거는 수식 사에 들어가고, 요 밑에 거는 수식 오에 들어갑니다. 자, 됐죠. 그러면은 삼, 사, 오 이렇게 됐습니다. 일, 이는 없고, 지표 조건은 이렇게 하시고, 라인은 요거는 계산을 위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삼은 체크를 해제를 하고, 사 번과 오 번. 자, 사 번에는 색상 하늘색, 자, 오 번에는 분홍색. 자, 요렇게, 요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할 거는 색상만 하시면 됩니다. 요 밑에 스타일은 필요 없습니다. 자, 사 번과 오 번만 체크하시고, 자, 됐죠. 그리고 기준선 스케일은 가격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 그래야 위로 올라가죠. 자, 됐습니다. 그러면은 수식 검정 작업 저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표는 만들었고, 자, 여기 신호검색 강세 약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클릭 하시고 수식관리자, 어, 강세 약세하고 신호검색은 똑같습니다. 신호검색은 밑에 화살표로 나오고, 강세 약세는 이렇게 띠로 나옵니다. 똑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화살표로 하실 분은 여기다 하시면 되고, 이것처럼 여기 띠로 나오게 하고, 하고 싶은 분은 여기다 하시면 됩니다. 자, 강세 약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자, 기간 값은 이십에 이 그대로입니다. 이십에 이 그대로. 수식은 요 앞에 있는 거 있죠? 요겁니다. 요거 요까지 다. 자, 이것 전부 그대로 넣어주시고, 이제 이 max 값을 cross up 한다는 거죠. Cross cross 종가가 max를, 자, 이렇게만 적어 주시면은 똑같습니다. 이거랑 이거랑 똑같습니다. 요, 요거죠.
자, 넣어주시고 색상은 뭐 원하시는 색상, 저는 노란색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약세는 없고 지표는 기간, distance는 이로 하고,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작업 저장 수식 검증하시면 됩니다. 자, 됐습니다. 그러면은 어, 지표는 다 만들어 봤고, 음, 자, 이걸 이제 예스트레이더로 가보겠습니다. 자, 시스템 트레이딩 육일공구 어, yes language로 갑니다. Language 화, 화면입니다. 여기서 어, 종목 검색이니까 컨트롤 N이나 파일 밑에 있는 아이콘 누르시면은 종목 검색 확인 누르시고, 뭐 제목, 이평과 ATR 밴드 이렇게 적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확인을 누르시면은 요, 요 화면이 나옵니다. 이 화면에서 그 아까 했던 키움에서 했던 공식 그대로 자 넣어주시고, 똑같죠? 똑같고, 자 넣어주시고 이렇게 종목 검색을 하도록 했습니다. 다 넣어주시고 우클릭 검증하시면은 검증이 완료됐습니다. 떠야 됩니다. 자, 됐죠? 파워 종목 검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파워 종목 검색. 자, 삼이공입니다. 파워 종목 검색 삼이공이. 자, 순위 검색은 어, 시장 검색 안에 있습니다. 시장 검색 안에 맨 밑에 순위 검색. 자, 거래량 상위 백, 거래대금 상위 백 또는, 자, 가로로 또는 그 다음에 가격대별 주가는 위에서 네 번째 가격대별 주가 천 원에서 오만 원, 전일 동시간 대비 거래량 비율은 밑에서 여섯 번째 전일 동시간 대비 거래량 비율 여기 있죠. 이백 퍼센트 이상. 그리고 이평과 ATR 밴드 조금 전에 했던 거는 기술적 지표 안에 들어 있습니다. 기, 기술적 지표 안에서 이평과 ATR 밴드 찾으시면 되겠죠. 이평과 이평과 ATR 밴드 여기 있죠. 이평과 ATR 밴드 클릭하셔가지고 이쪽에 검색이 필요한 최소기간, 뭐 분봉에서 사용하시려면은 오백 봉, 일봉 분봉 다 쓰시려면 오백 봉으로 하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일봉, 뭐 분봉 하실 분은 분봉, 뭐 십오 분봉 요런, 요런 식으로 하시고, 일봉, 자, 수정, 수정 누르시면은 여기에 나오죠. 일봉, 오백 봉, 요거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제대로 적용이 됐는지. 오백 봉, 일봉으로 했습니다. 요게 밑에 적용이 됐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수정하시고, 자, 됐죠. 그 다음 저장하시면 되고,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검색하면은 음, 세아베스틸, 세아베스틸 한번 보겠습니다. 어, 아까 본 거죠. 세아베스틸 지주. 자, 여기서 돌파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일성, 일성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성, 일성. 자, 일성도 이렇게 돌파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검색이 잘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이게 좀 많다, 많다 하시는 분은 뭐, 어, 거래량, 거래대금 상위를 백으로 돼 있는 거를 한 오십 정도로, 오십 정도로 바꾸시면 되겠죠. 오십 수정. 이거는 탄력적으로 조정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것도 수정. 그래야 검색하면은 많이 줄었죠. 힘 있는 종목만 검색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뭐 이거를 조정하셔 가지고 검색수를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 가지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해가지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자, 보자. 그러면은 다 됐죠. 어, 오늘은 자, 이평과 이평에다가 에이티알, 에이티알 값을 더하고 빼 가지고 밴드를 만듭니다. 밴드를 만들고 엠에이 투, 엠에이 투 이동평균선을 만들고 엠에이 투를 또 사용해 가지고 엠에이 쓰리 이동평균선을 만들고, 그렇게 밴드를 만들어서 어, 밴드 상단을 돌파할 때 어, 검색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키움에서도 이렇게 밴드가 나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 어, 장마감 잘, 오늘 잘 마감하시고 또 주말에 즐거운 주말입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